소중한 슈퍼 챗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공유는 티제월드에게 큰 힘이 됩니다. MBTI 분석 채널 티제월드.
MBTI 유형별 만화 161편 명언. MBTI 유형별 어울리는 찰떡 명언에 대해 주관적으로 분석해봅니다. 인프제. 절제란 지나친 기쁨이나 슬픔이 주어진 몫을 넘지 않도록 조화를 이루는 것이다. 인간의 일에는 안정적인 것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라. 덕은 지식이며 무지는 악한 행위를 낳는다.
엔프제. 인간의 본성은 정치적 동물이다. 다른 모든 좋은 것들을 가지고 있다 해도 친구 없이 살기를 선택할 사람은 없다. 친구란 또 다른 자기 자신이다. 인프피. 연민은 도덕의 기초이다. 삶은 고통과 지루함 사이를 진자처럼 오간다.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일수록 고독하게 된다.
엔프피. 마음이 상상하고 믿는 것은 무엇이든 이루어낼 수 있다. 겁쟁이는 죽기 전에 수차례 죽음을 맛보지만 용감한 자는 한 번만 죽는다. 어떤 이는 태어날 때부터 위대하고 어떤 이는 위대함을 이루며 또 어떤 이는 위대함을 강요받는다.
인티제. 모든 진리는 일단 발견되면 이해하기 쉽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발견하는 일이다. 과학의 문제에서 1000명의 권위보다 한 개인의 겸허한 추론이 더 가치 있다. 스스로 벌레가 된 자는 짓밟힌다고 불평할 수 없다.
인티제. 다가올 세기를 바라볼 때 지도자는 다른 사람들에게 능력을 부여하는 사람들일 것이다. 가장 불만이 많은 고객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배움의 원천이다. 시간 자원을 배분한다는 관점에서 보자면 종교는 효율적인 편이 아니다. 일요일 아침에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은 훨씬 더 많이 있다. 엣티제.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절대로 내일로 미루지 마라. 잘한 일이 잘한 말보다 낫다. 준비하지 않으면 실패를 준비하는 것이다.
인팁. 인간은 신의 오류인가? 아니면 신이 인간의 오류인가? 괴물과 싸우는 자는 그 과정에서 자신이 괴물이 되지 않도록 경계해야 한다. 네가 심연을 오래 들여다보면 그 심연 또한 너를 들여다본다. 사랑에는 언제나 어느 정도의 광기가 있다. 그러나 광기에도 언제나 어느 정도의 이성이 있다.
FP. 지금 자면 꿈꿀 수 있지만 지금 안 자면 꿈을 이룰 수 있다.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다. 하지만 더 많이 사랑할수록 더 많이 사랑하게 되고 더 많은 사랑을 받게 된다. 정말로 살고자 한다면 일하고 감히 도전해야 한다. NT. 시작은 일의 절반이다. 인간이 만물의 척도다. 필요는 발명의 어머니다.
잇티제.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를 알아내고 그 다음 그것을 해내기 위해 노력한다. 성공은 99%의 실패로 이루어진 것이다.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다. 단지 잘못된 방법 1만 가지를 발견했을 뿐이다. 성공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단 한 번만 더 시도하는 것이다.
인프제. 아첨은 받는 자와 주는 자 모두를 부패시킨다. 권리의 상호 이전을 사람들이 계약이라 부른다. 경쟁, 불신, 명예욕에서 다툼의 세 가지 주요 원인이 생겨난다.
엣팁. 나는 미래에 대해 생각하지 않는다. 어차피 곧 닥치니까. 인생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다. 균형을 잡으려면 계속 나아가야 한다. 수학 법칙이 현실을 설명하는 한 그것은 확실하지 않으며 그것이 확실한 한 현실과는 관련이 없다. 이프피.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기쁘지 아니한가. 사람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성내지 않으면 군자가 아니겠는가. 자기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베풀지 말자. 옛것을 익혀 새 것을 알면 스승이 될 수 있다.
FJ. 백성의 복리가 최고의 법이다. 역사는 삶의 스승이다. 우리는 오직 자신만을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다. 우리는 혼자서 모든 일을 할 수는 없다. 감사는 가장 큰 덕목일 뿐 아니라 모든 덕의 어머니이다.
잇팁. 누구도 지나치게 믿지 마라. 바꿀 수 없는 일을 불평하는 것은 어리석음이다. 세 번 참으면 호구된다. MBTI 유형별 명언에 대해 주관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 사람을 이해한다는 건 그 사람의 인식과 판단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힘들어하는지, 어떤 기능을 잘 쓰고 어떤 기능에 약한지, 이런 기능의 차이를 이해하는 순간 인간관계도 사회생활도 level up! 남들이 모를 때 내가 먼저 알면 앞서가고 남들이 다 알 때 나만 모르면 뒤처지는 법. 티제월드에서 사람을 이해하는 비법을 얻어가세요.